안녕하세요. 균형 잡힌 다이어트 식단을 알려드리는 영양사 장한나입니다. 모임이나 술자리가 많아지는 연말은 다이어터에게 괴로운 시간이죠. 연말 기분은 내고 싶지만 칼로리 걱정 때문에 마음껏 즐기지 못했던 다이어터분들을 위해 오늘 백세식탁에서는 연말 모임에 대비한 하루 식단과 함께 다이어트의 홈파티 메뉴 단호박 스프와 광어 세비체 레시피 소개해드릴게요. 즐거운 홈파티를 위해 아침, 점심 식단은 가볍게 준비했습니다. 아침 식단은 오트밀 버섯 리조또를 추천합니다. 귀리를 가공해 만든 오트밀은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 증진, 장건강과 다이어트에 좋은 탄수화물인데요. 여기에 양파, 버섯, 다진 마늘을 넣어 볶아준 뒤 아몬드 우유를 넣고 졸여주시면 고소하고 속편한 아침 한 끼가 됩니다. 점심에는 닭가슴살에 치미추리 소스를 곁들인 한 끼를 추천합니다. 닭가슴살을 우유에 재워둔 후 올리브유 살짝 두르고 바싹 구워주세요. 닭가슴살과 함께 먹을 소스로는 치미추리 소스를 추천하는데요. 치미추리 소스는 생파슬리, 마늘, 레몬즙, 올리브유, 소금, 후추 넣고 만들어 허브향이 살아있는 아르헨티나 소스입니다. 여기에 수분 가득한 오이 스틱을 같이 드시면 아삭한 식감과 포만감까지 챙길 수 있죠. 저녁 홈파티 메뉴로는 단호박 스프와 광어 세비체를 준비했습니다. 따뜻하고 달달한 단호박 스프는 한 끼 식사로도 손색없는 메뉴죠. 여기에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광어회로 스페인 해산물 요리인 세비체를 만들어주면 특별한 맛은 물론 와인 안주로도 좋은 파티 메뉴가 됩니다. 그리고 알록달록 리스 샐러드까지 더해주면 눈으로 보기에도 예쁘고 맛도 좋은 홈파티 한상 차림이 되죠. 다이어트를 위한 홈파티 메뉴 단호박 스프와 광어 세비체 함께 만들어 볼까요? 단호박 스프 재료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메인 재료인 단호박은 칼륨이 풍부하여 나트륨 배출을 도와 붓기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평소 짜게 드시는 식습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잘 붓는 분들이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게다가 단호박은 100g당 57칼로리라서 포만감 있는 다이어트도 가능하죠. 여기에 달달한 맛과 식감을 더해줄 양파, 스프의 베이스로 사용될 우유, 풍미를 올리기 위해 비타민 A가 풍부한 버터도 준비했습니다. 광어 세비체의 메인 재료인 광어는 추운 겨울에 살이 올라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는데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는 붉은 살 생선보다는 흰살 생선 위주로 섭취하시는 것이 지방은 낮고 단백질은 풍부하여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뛰어난 레몬, 콜레스테롤 낮추는 적양파, 올레산과 폴리페놀이 풍부해 노화 방지에 뛰어난 올리브유도 준비해 주시고 식감을 더해줄 견과류와 간을 더해줄 소금, 후추, 꿀과 플레이팅을 위해 딜도 준비해주세요. 단호박 스프 먼저 만들어 볼게요.
단호박의 껍질은 잘라주고 단호박 속은 익기 좋은 크기로 작게 잘라주세요. 양파도 적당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냄비에 버터 한 조각 넣고 양파가 노릇해지도록 볶아주시고 단호박과 물 살짝 넣고 끓여줍니다. 재료가 충분히 익었으면 우유를 붓고 핸디 블렌더로 부드럽게 갈아줍니다. 이후 스프가 적당히 뭉그레질 때까지 약불로 끓여주세요. 이제 광어 세비체를 만들어 볼까요? 적양파는 잘게 썰어 물에 담가 매운맛을 약간 제거한 뒤 잘게 썰어주세요. 견과류는 봉지에 넣어 잘게 부셔줍니다. 소스볼에 레몬즙과 올리브유를 1:1 비율로 넣어주세요. 간을 더해줄 소금과 후추, 달달한 맛을 위해 꿀도 넣어줍니다. 여기에 미리 잘라둔 적양파와 견과류를 넣고 잘 섞어 소스를 만들어주세요. 광어 회를 예쁘게 담아주시고 위에 소스를 부어주세요. 이후 허브 딜을 이용하여 플레이팅 해주시면 완성됩니다. 짠! 달콤한 단호박 스프와 상큼한 광어 세비체가 완성되었습니다. 레시피는 간단하지만 일상에서 즐기기에도 연말 홈파티에 내기도 좋은 메뉴인데요. 다이어터의 홈파티답게 샐러드도 준비했습니다. 샐러드 채소에 방울토마토, 과일, 모짜렐라 치즈볼 등을 올려 리스 모양으로 만들어주시면 맛은 물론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더욱 살아납니다. 여기에 해산물 요리와 잘 어울리는 화이트 와인을 한 잔 곁들여 주시는 것도 좋은데요. 와인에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이 풍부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레드 와인보다는 화이트 와인이 칼로리가 조금 더 낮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음은 절대 금물! 건강을 위해 와인은 한두 잔 정도 가볍게 드시는 게 좋겠죠? 다이어트의 연말 홈파티 식단 어떠셨나요? 1년 동안 다이어트로 고생한 여러분들을 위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음식들로 구성해 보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요리와 함께 소중한 사람들과 행복한 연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하는 건강한 다이어트, 백세식탁이 응원합니다.